<이> 그러면 자 작품 설명 1번부터 할게요 천천히 자 1, 2, 3, 4세번 하면은 바로 왼쪽부터 시작 원투 쓰리 포 아이스 2, 트투 쓰리 포아이 쓰리. 다음에 오른발이 들릴지 느끼면서 잡 다번 열려서 각요 시작. o 2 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자이번 오른발 앞으로 내서 아래 떼다 쪽으로 내려주시면 돼요. 어, 손 너무 많이 움리지 시작. 왼발 오른발을 짚으면서 돌리고, 짝, 돌리고, 짝, 오른발에. 찾으러 가는 거 다시 가보죠. 원. 다리를 열면서 아래부터 바깥으로 오른손 돌려서 빠울 수 있기 때문에 다시 주목해. Thank <laughs> you. 그 다음에 오른발로 내서 주고, o n 원 two, 아래로 갔다 옆으로 가고. 그 다음에 시작. two, three, f o 다리쳐주고 오른발 원투 원투 원투를 는 쉬고 원투 와서 원투 잡아주면 돼요. 자 그럼 5번 어, 전체적인 강의부터 갈게요 시작. 나이 들면 네. 3, 4, 5